자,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은 세 번째 지문입니다. 자, 모든 문장은 여러분이 본인 스스로 한 문장씩 해결을 하실 수 있으셔야만 해요. 제가 여기서 이걸 매끄럽게 해석을 해준다고 여러분한테 도움되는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결국은 여러분 혼자서 스스로 문장 해결하시고 논리적으로 연결하시고 요약해서 답을 도출해낼 수 있으셔야만 합니다. 단어를 아무리 열심히 외워도 시험장에 가면 모르는 단어 많거든요. 그러면은 모르는 단어 나온다고 그 문장 해석 안 할 수는 없잖아요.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은 문장 구조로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하고 같이 문장 구조를 잘 살펴가면서 지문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저하고 같이 나눠보세요. 눈으로 하지 마시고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나눠보세요. 처음에 어디까지 읽으면 될까요? 저는 여기까지 읽을래요. 내 이름은 데이빗이고 나는 3학년 화학 전공하는 학생입니다. 이런 얘기겠네요. 아, 이 대학에서. 다음 while이란 단어는 접속사거든요. 접속사면은 뒤에 어순이 주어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주어동사 보이세요? 안 보이시죠? 접속사 뒤에 주어동사 안 보일 때는 이 뒤에는 접속사 뒤에는 반드시 주어하고, 즉 뒷문장은 주어하고 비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다. Was 이런 말 넣어볼까요? While I was completing 이렇게 연결이 됐던 거예요. 분사구문이라는 거예요. 제가 전에 분사구문 영상 올려놓은 거였는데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내가 while I was completing 이런 단어 나오면은 금방 이렇게 보실 수 있어야 되고요. 여기 봤더니 introductory and upper level coursework 이런 단어들 어렵죠. 신경 쓰지 마시고요. complete 이 단어 뒤에 이게 완성하다, 끝내다, 이수하다 뭐 이런 뜻들이죠. 이 뒤에 제일 중요한 단어는 어떤 단어일까요? 형용사, 형용사, 명사 이 단어잖아요. coursework 이 단어는 그냥 학과 이런 뜻이겠네요. 내가 이수를 하는 동안에 뭐요? 나의 입문 그리고 상급 과정의 학과목을 이수하는 와중에 이런 얘기겠죠? 필요한 단어는 이거예요. 뭐뭐 하는 동안에, 이수하는 동안에, 내 학과목을 이수하는 동안에 이런 얘기예요. 이런 다 수식어구예요. 다 몰라도 상관없죠? 이해하는 데는요. 자, 그 다음 어디까지 읽을까요? 나는 열정을 발전시켰다. 열정을 갖게 됐다. 과학에 대한 이런 얘기네요. 과학에 대한 열정을 갖게 됐고 and 다음에 주어가 안 보여서 이거 빨리 챙겨야 되겠네요.
Be interested in 이런 숙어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뭐 하는데요? Pursue란 단어는 추구하다, 추격하다, 뭐 이런 뜻들이 여러 가지 뜻 아시죠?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연구를 pursue, 행하다, 추구하다 이런 얘기죠. Independent이라는 단어 모르시면은 연구를 추구한다, 연구를 하는데 관심을 갖게 됐다. 그러면 학부생으로서 개인적으로 또 똑같은 표현 나오네요. 여기서는 동명사가 나왔지만 여기서는 명사를 쓴 거죠. 나는 특히 자, 나노테크놀로지에 관심이 있고 최근에 나는 당신이 써놓은 2017년에 paper에다가 s를 붙이면 논문이라는 뜻이에요. 논문을 읽었습니다. 그 다음에 on 이 단어는 뭐뭐 위에 이런 뜻이 아니라 대개 이런 학문 같은 경우에 학문 연구하는데 이런 데서는 about 대신에 on이라는 전치사를 사용하거든요. 자, 그러면 어디까지 나눠둘까요? 전치사니까 명사 봐야 되죠? 명사 of graphene 여기까지 자르면 되겠네요. 보세요. 최근에 나는 2017년 논문을 읽었습니다. 뭐에 관한 논문이냐면요. 이 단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단어만 아시면 돼요. 이 단어는 밑에 줄 달아놨네요. 그래핀에 관한 논문을 읽었습니다. And 그리고 이런 부분 조심하셔야 돼요. Became fascinating 아니라 fascinated by your work. 당신의 연구에 의해서 내가 매료시킨 게 아니라 매료되었다. 이런 수동 개념이죠. 여기서 become이라는 단어는 비동사 대용이니까요. 그러니까 be fascinated 해가지고 매료시킨 게 아니라 매료되었습니다. 특히 이런 부분을 해결 잘 하시면 돼요. I found, 나는 알게 됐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한다는 것을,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ing 대신에 ed를 써놓으면 안 돼요. 이 it이라는 것이 동작을 하냐 받냐 이런 얘기가, 나는 알게 됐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뭔가 모르겠네요. 아, 그래서 이걸 설명하는군요. that절로. That절이야라는 사실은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I found it amazing. I found it amazing. 나는 그것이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것이 뭔가 찾아볼까요?
그래핀이라는 것이 수동태네요. 수동태에 사용하는 게 아니라 사용될 수도 있다. 그래핀이 사용돼서, 제가 전에 부정사 같은 거 막 동사로 읽어보세요. 그래핀이 사용돼서 to make 만듭니다. 뭐를요? 여기까지요. 가장 중요한 단어는 이 단어예요. Solar cell 해가지고 태양 전지를 얘기하네요. 그래핀이 사용이 돼서 태양 전지를 만든다는 사실, 이런 얘기죠. 자, 근데 이런 것들은 주격 관계대명사라는 거네요. Turn이라는 단어 있죠? Turn A into B 이런 표현들 알고 계시면 되게 유용해요. Turn A into B. A를 B로 바꾸다 이렇게 기억하세요. 이게 turn이라는 단어 대신에요. Make 이런 단어를 쓰기도 하고 change, change 이런 단어를 써도 전부 다 A를 B로 바꾸다 이런 뜻이에요. <coughs> 근데 이런 것들이 실제로 어떤 표면이라도 전력원으로 바꾼다 이런 얘기네요. 문장이 복잡하니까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특히 I found it amazing. 나는 그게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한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요. 그래핀이라는 것이 사용돼서 아주 신축성 있고 투명한 태양 전지를 만든대요. 말을 요약하면 무슨 말일까요? 그래핀을 가지고 전지를 만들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런 것들이 실제로 어떤 표면이라도 전력원으로 바꿔놓을 수가 있다 라는 사실을 알고서 그런 사실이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한다는 것을 나는 알게 됐습니다. 다음에 가능하다면 이런 수동 표현 조심하셔야 돼요. Honor 하면은 명예를 안겨주다, 영광을 안겨주다 이런 얘기인데 수동태니까 영광을 받고 싶습니다. 이런 의미겠네요. 연구할 수 있는 당신 실험실에서 long-term 프로젝트에 관한 연구를 할 수 있는 영광을 받고 싶습니다. 이런 얘기죠. 이게 결정적인 답을 도출해낼 수 있는 결정적인 거네요. 답은 이거 하면 되겠네요. Would you be interested in including me? 나를 갖다가 include 하면은 포함시키다 이런 얘기죠. 나를 포함시키는데 관심이 있으신가요? 이런 얘기네요. 리서치 팀의 일원으로서. 다음 my resume. 내 이력서가 수동태네요. 동봉 되어져 있습니다. 이력서 보냅니다. 이런 얘기죠? 이 단어 잘 기억하셔야 돼요. 뭐뭐 할 경우를 대비해서, 당신의 관심이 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이력서 동봉합니다. 다음 Look forward to ing 이런 표현 아시죠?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이런 얘기겠네요. 답은 5번이고 간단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자고 간단하게 필요한 부분 제가 몇 가지만 체크해 볼게요. 그다음에 daily고 그 다음에 이런 거 보세요. 영어에서 이렇게 하이펀이라 그러죠? 이런 하이펀으로 연결이 되는 거는 이 뒤에 이렇게 명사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명사 앞에 붙어 있는 하이펀은 이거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다 year 이런 단어에 s 붙이면 틀리는 거예요. 시험 문제에 이런 거 솔솔 나오니까 잘 기억하셔야 돼요. Third years s 붙이면 틀려요. 물론 여기는 서술하는 거기 때문에 s 붙이면 안 되고요. 오케이. 다음 여기서 completed ed 쓰면 안 되겠네요. 접속사 뒤에는 주어하고 비동사 이렇게 생략되어 있다 그랬죠? 주어동사가 안 보일 때는요. So I was completing 하면은 was completing 해가지고 능동이고요. 뒤에 목적어도 달고 있네요. 이렇게. 오케이. 이런 모르는 단어, 어려운 단어 있죠? 이런 건 문장 구조 안에서 해결하시라고요. 근데 while I was completing, 내가 이수를 하는 동안에 뭐를요? 내 학과목을 이수하는 동안에 필요한 단어만 보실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문장 구조를 파악하는 게 완전 중요한 거죠. 다음, 과학에 대한 열정을 갖게 됐고 쭉 보세요. 최근에 나는 논문을 받고 뭐에 관한 이런 얘기죠. 그래핀의 잠재적 애플리케이션 하면 응용 이런 얘기죠. 응용에 관한 이런 논문을 보게 됐고 나는 became fascinated, 매료시킨 게 아니라 매료됐고 이런 부분이요. I found it amazing. ed 쓰면 틀린다고요. 그런 that 이하라는 이런 사실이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이런 주격 관계대명사로 다시 한번 체크하시고 turn A into B 이런 거, 이런 동사들 A into B 하면 A를 B로 바꾸다. 이런 의미요. 수동. 다음 여기서 my resume is attached. So in case 이런 표현들 잘 기억하셔야 되고 look forward to ing를 쓴다는 거 이런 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글은 목적 이런 쉬운 문제지만 이런 거 어법 같은 거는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이런 지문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제가 영상 끝부분에 전치사하고 연결사들, 그 다음에 접속사, 이런 거 영상 잠깐 올려놓을 테니까요. 반드시 보시고 혹시 모르시는 이런 거 있으시면 반드시 암기하세요. 자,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모르시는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많은 예문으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